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에이스 결정전 이번 경기의 승자 바로 팀을 준결승전으로 올리게 됩니다. 카이지 게이밍 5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레이너 선수입니다. 그리고 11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온사이드 게이밍 마루 조성주 선수입니다. 이제 단판이에요. 자, 조성주와 레이너, 레이너와 조성주. 자, 입구 앞쪽에 심시티를 하고 있습니다. 선못을 준비하고 있는 레이너. 조성주 선수는 입구 쪽에 투병영으로 시작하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사사신까지, 네, 사사신 생산하고 그냥 이후에 앞마당 멀티. IEM에서 보여줬던 저그전 그대로의 모습을 또 한번 준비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조성주 레이너 진짜 뭐 과거부터 뭐 세랄 레이너와 하는 이 조성주의 경기는 항상 재밌었다. 아, 먼저 6저글링이 찍힙니다. 이러면 빌드에서는 뭐 조성주 선수가 일단 좀 먹고 들어갈 수 있는 선택이 됐죠. 두 번째 사신까지 사사신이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IEM에서 보여줬던 플레이는 일단은 사사신 이후에 앞마당, 그 다음에 이 군수공장 혹은 두 개의 병영을 더 준비해서 좀 이 반응로 붙여주는 대신에 거의 뭐 반응로를 붙인다시피 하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주기도 했었습니다. 조성주 사신 컨트롤과 건설 로봇 컨트롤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자, 지금 컨트롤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많거든요. 사신 잡히지 않고, 건설 로봇도 안 잡혀야지 좋을 것 같은데. 자, 놓치는 장면이 좀 있습니다. 약간 이런 것들이죠. 이 워낙에 뭐 조성주 선수의 팬덤이 그리고 뭐 실력이나 이런 부분들 뭐 의심할 여지가 없는데 그냥 근래에 좀 실수들이 나오는 이런 플레이들, 뭐 예전에 조성주, 뭐 그냥 IEM 전에 조성주라면 이런 건설 로봇도 충분히 지켜내지 않을까 막 이런 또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일단 3사신까지만 찍었고 군수공장, 그 다음에 해병 3기 정도가 나와 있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일벌레 잡으려고 할 텐데, 두 번씩 때리면 일꾼을 한 개씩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계속 사신이 일벌레를 노리고 있는 거거든요. 전투자극제 그리고 반응로에서 해병들 계속 찍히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병영도 준비되고요. 군수공장도 일단은 완성이 됐어요. 끝까지 괴롭혀 봤습니다. 일벌레 두 개 더 잡았고 저글링도 잡았어요. 조성주. 확실히 기대치가 높은 선수들 간의 대결이기 때문에, 특히나 그리고 뭐 각 종족을 대표하는 선수들의 경기이기 때문에 뭐 예측이나 이런 부분들이 크게 없습니다. 의미가 없습니다. 당일 컨디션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자, 해병들, 자, 투의료선 갖춰지는 타이밍 맞춰서 진출하기 시작하죠. 자, 전투자극제 업그레이드 완료. 자, 투의료선 바로 부스터 쓰고 타이밍을 앞당깁니다. 조성주. 자, 레이너 선수 입장에서도 어찌됐든 이 16해병 드랍에서는 피해 없이 넘겨야 되고, 번식지 완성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이 타이밍만 넘기면 되는 거거든요. 자, 진화장. 맹독충 둥지의 원심고리 진화 업그레이드도 준비됩니다. 전투방패 그리고 공학연구소에 있는 01업.
번식지 이후에 일단은 뭐 둥지탑이 올라가느냐 아니면 멀티를 늘리면서 포베이스에서 링링 운영으로 넘어가다가 히링링으로 넘어가느냐 뭐 이런 게 좀 중요하거든요. 일단은 네 번째 부화장이 준비되고 있기는 해요. 조성주 선수의 몰아치는 플레이들. 자, 앞뒤로 덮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병력은 많기는 많고 원심고리 진화 업그레이드 완료되면 한번 덮쳐보려고 하겠죠. 후속 병력들 합류 타이밍도 상당히 좀 중요해졌고, 원탱크의 위치 상당히 절묘한 위치에 탱크가 안착을 했습니다. 자, 맹독충 1.4, 맹독충 의료선, 의료선! 오! 요 정도 싸움이면 그래도 조성주 선수도 괜찮거든요. 투탱크 와서 또 다시 한번 같은 자리에 자리하고 스캔 찍어가지고 상대방이 오는 병력들만 계속 이 맹독충만 1.4 해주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수혈 먹으면서 버팁니다. 01업이 완료되어 있는 상황. 자, 맹독충. 자, 조성주. 자, 이거 맹독충 1.4 계속 해주면서 병력들 교환해주고 있는데 딱 전투 끝나고 나서 뭐 멀티나 업그레이드 그리고 병력의 양 이거를 좀 계속 체크해줘야 되거든요. 자, 레이너 잘 막았습니다. 조성주 선수도 일단은 세 번째 멀티를 좀 가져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워낙 지금 병력을 계속 짜내서 공격적인 흐름으로 끌고 가고 있기 때문에 여왕의 개체수가 정말 많고요. 계속 수혈 먹으면서 버틸 수 있을 정도의 여왕들이 상당히 많이 보유되어 있거든요. 병력 계속 짜냅니다. 조성주. 레이너 선수도 일단은 병력들을 많이 모아준 상황이라서 되도록이면 여왕과 함께 싸야 되는데, 와, 병력은 많긴 많거든요. 자, 자, 시즈 모드 자리 갖추기 전에 일단 덮쳤습니다. 레이너! 자, 맹독충. 맹독충! 아, 조성주 여기에서 여왕들 잡으면 되거든요. 오, 탱크 한 개가 아직 있습니다.
근데 진짜 레이너도 대단한 게 이 싸움 하면서도 병력 뒤쪽으로 빼가지고 병력 합류 타이밍 계속 방해하고 있잖아요. 조성주 선수가 지금 오병영 짜내기로 그냥 극한으로 끌고 가고 있는 상황이라, 자, 의료선 이거 태워야 됩니다. 이거 무조건 태워야 돼요. 카이지. 레이너가 일단 막았어요. 오병영 짜내기 플레이를 막았기 때문에 이거 세 번째 사령부 지어주면서 운영으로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레이너 선수 4베이스잖아요. 그냥 이 상태로 쭉 흘러가도 아쉬울 게 없습니다. 레이너. 1, 1 업그레이드 완료됐고 이제 상황에 따라서 2 업그레이드 눌러주기만 하면 되고 병력을 계속 짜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야, 이게 조성주 선수도 지금 상태에서는 계속 병력 짜내가지고 흔들어주는 거 말고는 자원력 차이가 너무 심해서 그냥 쫓아가는 의미가 거의 이제 전술보다는 교전의 기술, 뭔가 이 교전으로 극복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고 있는데 쉽지가 않은 거죠. 그 상황은. 자, 해병. 수비 좋습니다. 레이너. 세 번째 사령부가 완성이 됐지만 바로 자원 수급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전투를 계속 하고 있는 상황에서 뒤쪽으로 저글링 돌려버리면 트리플 지키기도 어렵다 보니까. 자, 양 선수의 병력의 양은 비슷합니다. 쉬지 않고 병력 생산에 집중. 전투 한 번에 맹독충을 순식간에 녹여줄 수 있느냐. 이 맹독충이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는 좀 무서운 거거든요. 아, 맹독충. 자, 옵니다, 레이너. 자, 정면 싸움에서, 자, 정면 싸움에서, 자, 해방선. 자, 상계. 자, 해방선. 위쪽에 해병들. 오, 자, 근데 이게 크거든요. 오, 여왕 빨리 왔습니다, 레이너. 지금 뭐 조성주 선수 건설 로봇 많이 잡혔고, 아, 여기에서 힘이 좀 빠질 것 같아요. 야, 그래도 해방선이 원탱크와 함께 좋은 위치에서 계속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왕. 자, 해방선, 해방선. 아, 어렵겠는데요. 레이너 선수가 자원이 계속 지금 자원을 짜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많지 않아요, 자원이. 여기에서 맹독충의 양을 줄여주지 못한 상태에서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 자, 여왕. 아, 지금 이거 여왕 지키려고 하고 있는 건데, 여왕! 오! 와, 진짜 이거. 야, 여왕! 아, 여왕 한 기가 안 잡혀요. 이거 두 선수 유지맵 하고 있습니다. 해방선을 피해라. 와, 그래도 진짜 조성주 안 될 것 같은 상황에서도 결국에는 이런 상황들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야, 많이 힘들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조성주식 불리하게 시작하기 이런 개념이 일단 좀 떠났습니다. 계속 지금 병력 짜내고 있고 자원 수급량에서도 레이너가 계속 앞서고 있고, 그렇다고 해서 막 한타 들어간 공격이 정타로 꽂혔느냐 그리고 뭐 멀티를 날렸느냐 그런 상황이 아니거든요. 아, 트리플 공략. 레이너 7시까지 토탈 5 베이스입니다. 이렇게 준결승전 진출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카이지 게이밍, 온사이드 게이밍. 자, 탱크, 자, 탱크의 위치가 상당히 절묘하긴 했는데, 아, 자, 탱크 다 정리당했고요. 자, 건설 로봇, 건설 로봇, 아, 이제 건설 로봇 19개밖에 없어요. GG!